방금 여기 오는 길에 혼자서 방황을 하는 개를 봤는데요. 어, 너무 지저분해 보이더라고요. 몇 달은 못 씻은 것처럼 보였어요. 어, 보나마나 주인도 없어 보였는데 가장 최악이었던 거는 애가 너무 마른 거예요. 가죽이랑 뼈밖에 안 남은 것처럼 보였더라니까요. 대충 크기나 그런 걸로 봐서는 어, 꽤 어린 것 같았어요. 네, 이런 식으로 우리가 어딜 가서 뭘 보고요. 그 관찰을 한 내용에서 우리가 이제 나름 이제 추정을 하죠. 우리 생각이 이제 거기에 들어가기 마련이에요. 그 생각, 내가 그거를 보고 느낀 점에 대해서 누구한테 얘기를 할 때 그게 사실인 것처럼 들리면 안 되겠죠. 방금 이 예문에서처럼 개가 지저분했다고 해서 진짜로 몇 달을 못 씻었는지는 여러분은 모르는 거예요. 지저분했던 건 맞아요. 지저분했던 건 사실이지만 몇 달을 못 씻었는지는 여러분이 그걸 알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이런데 그거를 마치 어, 몇 달은 못 씻었어 라고 하면은 우리말에서도 그건 굉장히 어색한 거죠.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요, 우리가 뭔가를 관찰하고 그 관찰한 것으로부터 우리가 받은 인상, 어떠해 보였는지 이런 거를 표현하는 다양한 방식을 한번 배워볼게요. 네, 그러면 예문을 지금부터 한번 쭉 볼게요. 방금 여기 오는 길에 just now on my way here, just before on my way here, just now, just now, 방금, just now, just before. 네, 여러 가지가 있지만 이번 영상에서는 just before, just now만 한번 써볼게요. Just now, just before, on my way here. 내가 여기 오는 길에 just now on my way here. 어, 혼자서 방황하는 개를 봤어. Oh, I saw a dog wandering around by itself. I saw a dog wandering around by itself. 자, 여기서요. I saw a dog wandering around. 이 문장에서는요. A dog wandering around, dog wandering 이 두 단어 사이에 that was라는 어, 이 두, 이 두 단어가 숨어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I saw a dog wandering around by itself. 그렇다는 거는 이거는 기본적으로 관계절인 구조인 건데 that was를 생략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I saw a dog wandering around by itself. 네, 이거랑 비슷한 경우가 굉장히 많고요. 굉장히 굉장히 흔히 자연스럽게 쓰는 그런 묘사법이에요. 뭐 담배 피는 남자를 봤어. I saw a man who was smoking 이지만 여기서 who was를 생략하는 경우가 월등히 더 많아요. I saw a man smoking. I saw a man smoking. I saw a woman uh, holding a baby. There were children playing in the park. 네, 이런 식으로 우리가 그 that was, that is, who was, who were 이 중간에 이거를 이제 생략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 대상과 그 대상이 하고 있던 행동을 보통 이제 묘사를 할 때요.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 예문에서 하는 얘기가 uh, I saw a dog wandering around by itself. 네, 처음부터 뭐였죠? Just now, on my way here, I saw a dog wandering around by itself. 굉장히 지저분해 보였어. It looked really dirty. 네, 지각동사 look를 지금 쓰고 있죠? 오늘 꼭 강조를 하고 싶은 부분이 지각동사 많이 쓰셔야 돼요. 기본적으로 보면은 비동사 대신에 쓰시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비동사 대신에요. Wow, this is heavy 라고 할 수도 있지만 물론 Wow, this feels heavy 라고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이 지각동사의 활용에 조금 더 익숙해지시려면은 어, 여러분 스스로에게 그렇게 하도록 약간 강요를 해야 돼요. 비동사 대신에 지각동사를 쓰도록. 그래야 그게 연습이 되겠죠. 원어민을 만날 기회만 여러분이 찾으시면 안 돼요. 그것만 기다릴 수가 없어요. 원어민을 만났을 때는 잘 얘기를 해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이 미리 준비를 해야 돼요. 그 준비가 이런 식으로 배우고 여러분이 연습을 개인적으로 하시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어쨌든 그래서 it looked really dirty. It looked really dirty. Uh, just now I was on my way here and I saw a dog wandering around by itself. It looked really dirty. 네, 그 다음에 뭐였죠? 몇 달은 못 씻은 것처럼 보였어. 몇 달은 못 씻은 것처럼 보였어. 자, 여기서도요, 사실 look를 쓸 거예요. 근데 약간 다른 게 이 앞에서는 그냥 지저분해 보였어였죠. 그쵸? 지금은 뭐예요? 몇 달은 못 씻은 것처럼 보였어요. 완성된 하나의 묘사가 전체가 들어가 있어요. 단순히 지저분해 보였어가 아니라 이래이래이래 한 것처럼 보였어죠. 이럴 때 차이가 뭐냐면 앞에서는 it looked dirty라고 했지만 지금은 it looked like 라고 연결고리를 걸어주고 거기에 이어서 어, full sentence로 이제 묘사를 하시면 되는 거예요. It looked like it hadn't washed or it hadn't taken a bath in several months. It looked like it hadn't washed 또는 it hadn't taken a bath in several months. 몇 달은 못 씻은 것처럼 보였어. It looked like it hadn't taken a bath in several months. It looked like it hadn't washed, it hadn't taken a bath in several months. 자, 여기서는 이제 과거 완료 시제가 쓰이고 있는데요. 이 과거 완료 시제가 왜 나와야 되냐면은 방금 전에 it looked like라고 했죠. It looked like. 이 looked like가 어, 과거에 일어났잖아요. 근데 그 개가 몇 달 동안 못 씻었을 그 조건은 그 이전에 일어난 일이잖아요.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과거 완료가 쓰여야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It looked like it hadn't washed, it hadn't taken a bath in several months. Just now, on my way here, I saw a dog wandering around by itself. It looked really dirty. It looked like it hadn't washed, it hadn't taken a bath in several months. 네, 다음 문장이 뭐죠? 보나마나 주인도 없는 개였는데, 자, 보나마나를요, 사실 표현하는 방식은 여러 가지가 있을 수도 있어요. 그냥 obviously라는 부사를 써도 되지만 이거 외에도 또 있고요. 근데 이번 영상에서 제가 추천해드리는 표현은요, It was pretty clear라는 표현이에요. It was pretty clear 또는 뭐 it was pretty obvious라고 할 수도 있고요. It was pretty clear that it didn't have an owner.
It was pretty clear, it was pretty obvious that it didn't have an owner. It didn't have an owner. It was pretty clear that it didn't have an owner. 네, 이거는 뭐 어려운 건 없어요. 그냥 it was pretty clear. 아, 참, 그리고 it was pretty clear 말고도요. 뭐 I was pretty sure 라고 할 수도 있어요. 근데 지금 이 문맥으로 이제 쭉 보면은요. 내가 관찰한 내용을 바탕으로 얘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 I was sure라는 내 어떤 내, 내 의견 어, 이라기보다는 그냥 it was pretty clear라고 하는 게 조금 더 그 관찰한 내용에 대해서 묘사를 하는 느낌이 더 어, 살기 때문에 어, 제가 이 문맥에서는 지금 이 문맥에서는 이 표현을 더 쓰고 싶은 마음이 어, 더 생기니까요. 이거를 지금 제가 추천을 하는 거예요. So it was pretty clear that it didn't have an owner. 가장 최악이었던 거는 애가 너무 마른 거야. 가죽이랑 뼈밖에 안 남은 것처럼 보였다니까. 가장 최악이었던 거는 네, 뭐 여러 가지 표현이 있을 수도 있지만 가장 쉬운 것 중에 하나가 the worst thing was예요. The worst thing was 또는 thing 대신에 part라고 하셔도 되고요. The worst part was, the worst thing was 애가 너무 마른 거야. 애가 너무 마른 거야. 애라고 해서 여러분 갑자기 뭐 child, kid라고 하시면 안 돼요. 그냥 dog. Okay? The dog was so thin. The dog was so skinny. The dog was so skinny. 가죽이랑 뼈밖에 안 남은 것처럼 보였다니까요. 네, 이 얘기는 어떻게 하죠? 네, 이것도요. 앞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이제 look을 써서 얘기를 할 수가 있는데 어, 조금 그냥 다양한 표현을 배운다라는 의미에서 조금 다르게 해볼게요. 네, 기본적으로 it looked like인데 it looked like 어, 조금 더 이거를 강조를 하기 위해서요. It almost looked like 라고 할 수가 있어요. It almost looked like. It almost looked like. 거의 뭐뭐처럼 보였어 라고 함으로써 조금 더 그걸 극적으로 이제 묘사를 하는 거죠. 여기에서요, 한 가지를 더 바꿔볼 거예요. Like를요, as if로 바꿀 거예요. As if. It almost looked as if. It almost looked as if. It almost looked as if. 자, 이렇게까지 이제 얘를 어, 변형을 시키면은요, 그게 뉘앙스가 어떻게까지 바뀌냐면은 마치 뭐뭐를 한 것이라도 된 것처럼 보였어. 이런 식으로 굉장히 그거를 극적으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 It almost looked as if. It almost looked as if. 그렇다는 얘기는 이거를 사실이 아니라는 거는 이미 알고는 있지만 거의 그 정도 지경이었다. 이런 이제 뉘앙스를 내주는 거죠. It almost looked as if it had nothing left but its skin and bones. It almost looked as if it had nothing left. 아무것도 안 남은 것처럼 except 또는 but its skin and bones. 피부와 뼈요. It almost looked as if it had nothing left but its skin and bones. 네, 마지막 문장이 뭐였죠? 대충 크기나 그런 걸로 봐서는요, 꽤 어렸던 것 같아요. 네, 이 앞에 문장 이거를 우리가 사실 쓸 일이 굉장히 많아요. 어, 대충 뭘로 봐서는요. 그리고 대충 크기나 그런 걸로 봐서는요. 이런 사실 이런 그런 거 사실 큰 의미가 없지만 문장을 굉장히 자연스럽게 만들어주는 이런 표현들 있잖아요. 네, 사실 이런 것까지 배운다라는 건 좀 그렇긴 해요. 좀 너무나도 그 그런 그 느낌이 막 그런 막 어쨌든 한번 보여드릴게요. 대충 크기나 그런 걸로 봐서는요. Roughly judging by its size and everything. Roughly judging by its size and everything. 여기서 이제 roughly가 대충이라는 어, 그런 의미를 내주고요. 물론 뭐 approximately 뭐 다른 말도 있지만 지금은 그냥 roughly, 그냥 평상시에 쓰기 그냥 편한 표현이에요. Roughly. 그다음에 judging by라는 게 로 봐서는 이라는 거예요. Judging by. Judge가 판단하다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뭐뭇으로서, 그러니까 뭐뭇으로 판단했을 때는 이걸 쉽게 자연스럽게 얘기하면 뭐뭐로 봐서는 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Roughly judging by its size, its가 소유격이죠, 지금. Roughly judging by its size and everything. 여기서 and everything 요게 요 표현이요. 이거를 여러분이 그냥 일 대일 대응으로 생각하시면 안 돼요. 여기서 이제 뭐뭐 and everything이라고 하는 게 이제 뭐뭐나 그런 거. 우리가 이제 별 큰 의미 없이 그냥 뭐 이런 거나 그런 거 뭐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이럴 때 이제 and everything이라는 표현을 이제 쓸 수 있는 것 중에 하나예요. 이것만 있는 건 아니에요. 예, judging by its size and everything 꽤 어렸던 것 같아요. I think it was pretty young. Judging by its size and everything, I think it was pretty young. 네, 처음부터 우리말이랑 같이 한번 볼게요. 방금 여기 오는 길에 혼자서 방황하는 개를 봤어. Just now, just before, on my way here, I saw a dog wandering around by itself. Wandering around by itself. 너무 지저분해 보였어. It looked really dirty. It looked, not was, it looked. It looked really dirty. 몇 달은 못 씻은 것처럼 보였어. 몇 달은 못 씻은 것처럼 보였어. 네, 뭐뭐처럼 보였다. 네, 이렇게 어떤 완성된 묘사를 붙일 때는 look만 갖고는 안 되고 look like라고 like라고 이제 연결을 시켜줘야 돼요. It looked like it. 그 다음에 무슨 시제를 썼죠? 과거 완료예요. 왜냐면 내가 그걸 look 하기 전에 일어난 일이잖아요. 그렇죠? It looked like it hadn't taken a bath in several months. It looked like it hadn't taken a bath in several months. 보나마나 주인도 없는 개였는데 가장 최악이었던 거는 이런 식으로 이제 흘러갔죠. 보나마나 주인도 없는 개였는데 it was pretty clear that it was pretty clear that it didn't have an owner. It was pretty obvious that it didn't have an owner. I was pretty sure that it didn't have an owner. 근데 가장 최악이었던 거는 the worst thing was, 가장 최악이었던 건 the worst thing was 애가 너무 마른 거예요. The worst thing was that the dog was so skinny. It was so thin. 마치 뼈와 살밖에 안 남았던 것처럼 보였다니까요. 네, 여기서는 이제 it looked like의 기본적인 표현을 훨씬 더 어, 이제 극적으로 표현하는 방식이라고 했죠. 그거를 어, 막 좀 이렇게 변형을 시켜서요. It almost looked 라고 했고요. Like를 as if로 바꿨죠. It almost looked as if it had nothing left. 아무것도 안 남았던 것처럼. It had nothing left but its skin and bones. 그것의 피부와 뼈를 제외하고는 아무것도 안 남은 것처럼 보였다니까요.
It almost looked as if it had nothing left but its skin and bones. 네, 그 다음에 뭐였죠? 어, 대충 크기나 그런 걸로 봐서는요, 꽤 어렸던 것 같아요. 네, 대충 크기나 그런 걸 봐서는 꽤 어렸던 것 같아요. Judging, judging, judging by its size and everything, judging by its size and everything, 어, 어렸던 것 같아요. 자, 여기서는 의견이죠. I think it was pretty young. 자, 그럼 지금부터 제가 영어로 한번 해볼 테니까요. 어, 따라 하셔도 좋아요. Just now on my way here, I saw a dog wandering around by itself. I saw a dog wandering around by itself. It looked really dirty. It looked really dirty. It looked like it hadn't taken a bath in several months. It looked like it hadn't taken a bath in several months. It was pretty clear that it didn't have an owner. It was pretty obvious that it didn't have an owner. The worst thing was, 가장 최악이었던 거는, the worst thing was, the worst thing was that it was so thin. The worst thing was that it was so thin. It almost looked as if, it almost looked as if, it almost looked as if, it almost looked as if it had nothing left. It almost looked as if it had nothing left but its skin and bones. It almost looked as if it had nothing left but its skin and bones. It almost looked like it had nothing left but its skin and bones. Roughly judging by its size and everything, roughly judging by its size and everything, I think it was pretty young. Judging by its size and everything, I think it was pretty young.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다시 찾아뵐게요.
Closed doors.